오늘 몇 시간 예상해요?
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오래는 안 걸릴 것 같고 아마 한 2시간에 끝나지 않을까.
2시간?
조금만 더 높여주세요. 이만큼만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. 아, 보컬 그 볼륨이랑 MR 볼륨 괜찮은 것 같아요, 지금.
괜찮은데 조금 경직돼 있는데? 저거 조금만 더 해봐.
저 울창한 숲길 햇살 빠져나 나무와 오래도록 푸르던 흔들리는 저 돌담 옆을 스치는 그대와 까끌거릴 순간마저 모두 너에게로 흘러서 저 작은 날림을 살펴간다. 나는 바람이 되겠다. 수만 번 흔들려 결국 너에게로 가겠다. 또 빛이 되겠다. 어두운 날들도 내 옆에 간절히 남겨주겠다. 실수로 남아주겠다.
몇 번 더 해봐야 좀 감을 찾을 것 같죠?
몇 번 더 해볼게.
그 메트로놈 드릴게요. 좀 됐어요. 네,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.
와, 이 마이크가 많이 다르네.